여기 참 공기도 좋고 <laughs> 고라니도 많고 좋아요. 선생님들 오세요. 저 언제든 동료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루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요인들이 고국으로 돌아오기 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지금 전시부에서 연출 업무하고 있습니다.
이름 좀 얘기해줘요.
아, 허예슬입니다.
<laughs> 전시 연출 업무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laughs> 어떤 전시를 진행을 하겠다? 그런 주제와 스토리라인들이 나오면 거기에서 이제 연출적인 요소들을 뽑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전시를 어떻게 보여주고 좀 더 친근하게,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표현해내는 업무를, 시각적인 업무를 맡고 있고.
기획자가 기획을 하면은 그거를 어떻게 전달할지 표현하는 업무를 하는 거다.
그렇죠. 기획자랑 함께 협업하는 업무적인 성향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현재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장단점.
네. 장단점? 장단점? 관람객들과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자유롭게 좀 표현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장점과 보람 이런 것들이 좀 큰 것 같고, 단점에서는 사실 다른 말일 수도 있기는 한데 조금 아직까지 디자인에 대한 인식들이 부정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쉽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아쉬움.
저도 뭐 영상 이렇게 제작 이런 거 요청을 할 때 간단하게 10분 정도? 뭐 이런 얘기 하면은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런, 그러니까 그게 이게 사실 뚝딱뚝딱 되는 게 아닌데 많은 것들을 되게 고려해서 나와야 되는 결과물인 건데 그런 게 조금 아쉬워요.
그죠? 그죠? 지금 이 영상도 엄청 허접할 테지만 저의 피땀 눈물이 <laughs> 서린
맞아. 엄청나게. <laughs> 맞아.
독립기념관에 입사하기로 마음먹게 된 뭐 계기가 따로 있나요?
계기.
뭐 공고가 나서? <laughs> 네.
근데 진짜 약간 운명적인 것 같다.
음,
저는 박물관에 이제 다 입사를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계속해서 가지고는 있었어요.
음,
이상하게 그날따라 정말 뭔가에 홀린 듯 독립기념관 홈페이지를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음.
진짜 우연하게.
네.
근데 딱 그 전날에 공고가 떴었어. 오, 이거 뭐야? 약간 운명인가? <laughs> 데스티니.
그럼 박물관 뭐 전시 관련 디자인을 하고 싶다고 뭐 생각한 그런 게 계기가 있어요?
그거는 약간 대학교 때 이제 저는 조소과 전공을 했는데 그때 순수 미술을 하면서 작품을 저희는 이제 만들잖아요. 근데 작품을 만드는데 그 작품이 저는 놓이는 공간이 더 재밌었어요. 그게 함께 새로운 큰 공간 속에 놓이면서 거기서 또 다른 장소를 발생을 하는 거니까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흥미를 그때부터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럼 독립기념관에 입사하기 전에 뭐 무엇을 하셨어요?
일, 이요?
뭐 이 일도 괜찮고 취업 준비를 하시면 취업 준비를 한 과정도 괜찮고.
입사 준비라기보다는 저는 그냥 여기 오기 전에 어쨌든 순수 회화를 대학교 때 전공을 했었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대학원으로 실내 건축 쪽으로 조금 더 크게 좀 보려고 실내 건축 쪽으로 들어가서 했었고, 건축사 사무소에서 좀 한 2년 좀 넘게 일을 하면서 좀 공간에 대해서 약간 좀 그냥 그런 감만 익혔던 것 같아요. 공간이라기보단 사실 실내 건축이 외부 건축에 좀 더 가까워서 약간 성격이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한데 좀 그런 것들도 했었고,
독립운동사에 대한 지식을 뭐 쌓기 위해서 했던 노력들이 있나요?
들어와서 조금 더 공부를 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입사 전에 독립운동사를 막 따로 공부했던 건 아니었고, 뭐 운동에 관련된 그런 것들을 하겠습니다라고 줬을 때 거기에서 이제 파생되는 다른 기획안들을 조금 보고 책을 좀 더 좀 찾아보거나 많이 물어보는 것 같기는 해요. 이게 어떤 식의 흐름이고 그런 배경들이나 어떤 컨셉을 가지고 이 글을 썼는지를 알아야 저희도 거기서 스토리안을 더 연출 스토리안을 뽑아내고 하니까.
따로 입사를 위해서 뭐 준비했던 게 있나요? 대부분 이제 사무직들 같은 경우는 공공기관이면 당연히 NCS를 본다고 생각을 하니까 거기에 대한 뭐라 그러지, 놀라움이라던가 당황스러움이 전혀 없거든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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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이제 연구직 분들도 많이 인터뷰를 했고 학예직 분들도 인터뷰를 하는데 대부분 한국사에 대한 지식을 많이 물어보지 NCS를 보는 기관은 뭐 거의 저희가 유일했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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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NCS를 뭐 어쨌든 처음 보시는 거죠?
네.
여기 오면서 따로 뭐 준비했던 방법?
그랬죠. 맞아요. 준비했던 방법. 근데 저 인강 그냥 잠깐 들었어요. 인강 듣고 문제 풀고 그러니까 그 직무에 맞게 NCS 전형이 여러 개가 나왔었잖아요.
그죠. 네.
거의 한 9가지였나 8가지가 제 직무에는 필요한 NCS 과목이라고 해서 올라온 게 있었는데 그게 다 안 나오고 그 중에 몇 가지가 나왔던 것 같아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저희가 공고에 나가는 과목들이 있어요.
음,
NCS 과목들.
음.
그 이외의 과목들은 나오지 않아요.
아니, 쌤 그 전형에 보면은 그 직무 관련해서 그 설명 페이지 있었잖아요. 거기에 그 필요 NCS 뭐 과목해서 따로 이렇게 막 적혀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8가지.
그 안에서 나온다.
아, 그러니까 저 그걸 몰라서 그냥 생 다 그냥 인터넷 강의 보면서 그냥 조금씩 공부를 했었거든요.
<laughs> 그 안에서 나온다. 근데 어쨌든 간에 그 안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렇게 공부하는 게 맞는 거긴 하죠.
음, 맞아요. 그렇구나. 그리고
대신 이제 그 이외의 거를 뭐 이렇게 자기가 노파심에 더 공부할 필요는 없다.
음. 뭐,
한국사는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한국사도 사실 인강 봤어요. 저.
자격증 있어요?
없어요.
아, 저도 없어요. <laughs> 인터뷰했던 분들 중에 한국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박정욱 선생님이 유일해요.
음. 아, 진짜? 아무도 없어.
어.
연구소 쌤들은?
거기는 당연히 안 딴대요.
<laughs> 뭐야?
70점이 커트라인인데 박정욱 선생님 72점이거든요.
음. 어.
최고득점자예요, 저희 중에서. 논술 준비.
음.
네, 제가 기억하기로도 학예직군 중에서 일부만 논술 문제가 좀 달라서 추가로 시험지를 줬었거든요.
음. 맞아요. 거기에서 전시 연출 부분만 페이퍼를 따로 주시더라고요.
음,
여기 그 페이퍼에 나온 질문을 토대로 공간을 연출을 어떤 식으로 할지를 이제 계획해서 써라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직무에 연관된 정말 논술 문제가 나왔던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거를 꼽으라고 하면은 사실 논술 부분이랑 그 논술이 1번이고 그다음에 논술 발표 면접.
음, 논술은 사실 좀 문제가 한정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슨 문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좀 그때 이슈가 됐던 건 이제 3.1운동 100주년 그런 부분들이랑 기본적으로 독립운동사에 관련된 것들을 조금 더 공부를 했었고, 이제 제 직무 연출 관련해선 따로 이렇게 코멘트가 따로 달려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이제 약간 공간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더 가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 합격자 전형이 이제 발표가 되고 나서 이제 면접 전형을 남겼을 때 저는 사실 그게 제일 걱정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 연출은 논술 발표 면접을 저희는 따로 했었어요.
음, 음.
그 발표가 사실은 저는 너무 걱정이어서 스피치 학원? 그런 데를 잠깐 단기로 3일 정도인가? 해서 그때 사실 그냥 그 정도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면접. 실질적인 도움이라기보다는 멘탈 잡아주는 게 되게 컸었어서 저는 그렇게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음. 디자인 쪽은 대부분 이제 포트폴리오 제출을 하지 않나요?
포트폴리오. 저 진짜 기억이 너무 안 나네.
도 제출했어요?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따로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포트폴리오를 따로 안 했었고 그냥 논술을 토대로 논술을 가지고 그거였고 그 다음에 서류 때 제출했던 그 200자 그 정도를 가지고 이제 질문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사무직이지만 콘텐츠 직무를 따로 뽑았잖아요.
네.
본인이 직접 기획하거나 제작한 영상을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음.
따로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채용 공고를 참고하시면
<laughs> 맞아요. 채용 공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laughs> 맞아요.
그러면 왜 학예사가 되려고 했는지.
음. 사실 딱히 학예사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보다는 그냥
여기서 전시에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 저절로 학예사가 됐다.
그럼 그렇게 되겠네요. 그냥 전시 연출 업무가 학예 직군에 있었어요.
기획자랑은 또 완전히 반대네요. 아예 진로를 선택을 할 때 나는 학예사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네. 맞아요.
이제 전시를 한꺼번에 연출을 이제 여러 개를 맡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대부분 그렇게 하셨었고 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꺼번에 여러 일을 맡다 보면은 뭐 헷갈리거나 아이디어가 잘 안 떠오르거나 그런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지금처럼 약간 제가 작년에 뭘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약간 <laughs> 제가 단순히 일주일 전에 뭘 했는지 사실 기억 안 나고 약간 되게 멍해질 때가 많은 거예요. 약간 번아웃 되는. <laughs> 네.
그래서 제작을 하면은 바로 콘텐츠 관리 시스템에 업로드를 해주시면 <laughs> 네.
아, 이렇게 깨알 어필, 깨알 홍보.
이제 한 1년 정도 업무를 해봤잖아요.
네.
네, 업무를 하면서 취업준비생 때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더 준비했었으면은 취업을 할 때 조금 더 수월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와, 진짜 어렵다. 제 실제적인 업무에 대한 경험, 관련 있는 경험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진짜 전시 연출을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정말 전시 연출과 관련된 일들을 해본 그런 경험들이 되게 중요하고 그런 걸 바탕으로 어떤 식으로 내가 이곳에서 이런 전시를 하고 싶다? 그런 것들이 되게 구체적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입사 전에 생각했던 어떤 연출자 학예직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입사 후에 실제로 느끼는 그런 차이에 대해서.
저희는 완전 진짜 그냥 현장. 그러니까 아, 맞아요.
그러니까 거의 자리에 없잖아요.
저 <laughs> 아까도 자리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무에서도 일을 되게 많이 보기는 해요. 왜냐면 업체한테 보내기 전부터 저희는 이 전시에 대한 기획자랑 얘기를 해가지고 방향을 먼저 잡고 컨셉을 잡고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할 때는 사무실에 있어요. <laughs> 근데 만약에 공사가 이제 진행이 된다 하면 저희는 이제 매일 현장에 있는 거고 엄청 많이 바쁘게 현장 일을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
학예사가 되려고 준비하고 있거나 꿈꾸고 있는 학생들에게 조언의 말씀.
도망가. <laughs> 도망가.
빨리 도망가라던가. 아니, 도망가라고 해. 도망가. 빨리 도망가라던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농담이고 그냥 아 진짜 다 도망가라고 했어?
다들 똑같은 소리예요. <laughs>
뭐든 쉬운 건 없잖아요. 그거의 하나인 것 같아요. 학예직 일도 TV에서 보는 것만큼 우아하게 막 뭘 이렇게 <laughs> 하고 이렇게 그런 건 아니고 굉장히 머리 쥐어 뜯으면서 막 아 정말 이렇게 아이디어 짜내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다 이게 힘들고 하는 거다 보니까 정말 이 일을 좀 하고 싶은 분들은 정말 열심히 준비하셔서 하면은 굉장히 보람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자기가 생각해낸 것들을 이제 실제로 관람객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그게 보람이 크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 보람 하나로 지금 조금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런 뿌듯함은 굉장히 크니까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이팅!
마지막으로 독립기념관에 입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아, 독립기념관에 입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여기 참 공기도 좋고 <laughs> 고라니도 많고 <laughs> 좋아요. 선생님들 오세요. 저 언제든 동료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루피세요?
저희 동료를 애타게 찾고 있으니 많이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